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교육진담. <laughs>
<laughs> 아, 이런 약간 애매한 인사도 굉장히 좀 특별하고 좋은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맞아요.
올해죠.
교육진담. 예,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를 진행하는 민우입니다.
예, 입시킬러 레옹입니다.
<laughs> 국어과 고등부 강사 임혜림입니다.
안녕하세요, 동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네네.
와우!
오, 좋습니다. 어, 자, 오늘 주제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예, 재수생 성공 확률이 매우 높다.
그죠?
뭐 이런, 이런, 이건 상당히 주장성 글이에요.
이게 왜냐면 삼월 이제, 예, 왜냐면 이게 삼월 이제 시작할 때 방송이라 삼월 팔일인가 방송이라 그때 이제 재생 다 결정되거든.
예, 예. 음, 음.
그래서 한
네네네.
음, 네.
번 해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게 상당히 이제 이게 희망적인 재수생들한테 희망을 주는, 예.
예. 예. 제목이 그렇죠. 예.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고삼한테는 실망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재수생들한테 우리가 희망을 주기 위한 덕담이다.
음.
이렇게.
음.
그러면 N수생은 하, 이게 반수생이라는 거죠.
아.
요게 지금, 예, 요게 오늘 아, 진짜 그러지 마세요.
억울하죠, 뭐 그거야.
이렇게 자꾸 점점 내가, 내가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면 뭐하지만, 예, 점점 이런 흐름에 물들어가면서 나도 역시 동조해가고 있어.
<laughs> 아니, 그것도 얘기할 겁니다. 음, 음, 음,
갑자기 막 청취율 조회수에 막 목을 매달고 막 그러고 있어요.
네.
아이, 감사드리죠.
예.
이렇게 계속해서 뭐 팟빵도 늘고, 어, 예, 예.
아, 예, 그럼요. 예, 저희 그 저희는 팟캐스트가 뿌리기 때문에, 예, 뭐 항상, 예, 뭐 항상 팟캐스트를 우리는 생각을 하죠. 예.
유튜브도 계속 늘고 너무 감사드리죠.
네, 감사합니다.
뭐, 아유,
열심히 하다 보면 그냥 조금씩 조금씩 세상에 전달해드리는 저희들의 목소리가, 예, 들려오는 거죠. 아, 이때쯤 되면 수학 방송이 첫 런칭이 돼가지고, 예, 진행이 되셨겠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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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음, 그리고, 아, 그렇죠.
어. 곧 수학 세상도 음, 방송,
아, 국어 만세. 국어 만세, 수학 만세. 예, 국어 만세, 수학, 예, 국어 만세도 뭐 시즌 투도 준비돼야 돼야 되고, 요런 어떤 상황이 만들어지겠네요.
예, 수학 만세, 예, 예, 네,
다채로운 형태의 채널에, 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아마 올라가는 시점에서 아마 이 방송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재수 및 N수를 한다면, 아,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시는 또 뭐가 바뀌고, 또 그다음에, 예, 상당히 뭐 희망적으로 낙관하셨는데, 예, 그렇게 뭐 생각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죠. 제일 먼저 뭐
예.
정시 인원이 는다.
음.
늘어났죠.
최대 사십 퍼센트 가까운 정시 인원이 늘어난다. 거기다가 수시를 못 뽑고 그 인원이 정시로 이월되면 대략 사십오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음흠. 네.
그러면 재수한 학생들은 굉장히 유리한 거죠.
예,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 재수한 학생들보다, 작년에 재수한 학생들보다 올해 재수한 학생들이 유리해. 아, 이게 이렇게 왜 비교 대상을 고삼이라고 비교하지 마시고, 아, 올해 재수한, 그런 거죠 지금.
그렇죠.
올해 재수한 학생들에 비해서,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재수한 학생들에 비해서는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재수한 학생이 좀 낫다, 뭐
그렇죠. 어,
음.
이런 거죠.
어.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그 고생했던 학생들 참 그, 예.
그쵸. 코로나도 있었고 힘들게 공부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 학생들이 참 고생했죠. 근데 우리가 진짜 그 사각지대 그 시기에 재수한 애들도 있어요.
그쵸.
<laughs> 작년에.
어,
아, 근데 사실은 그 학생들은 유리했죠. 작년에는 오히려 고삼
맞습니다.
음, 기회가
학생들에 비해서는 학습적
예,
네.
분위기가 매우 유리했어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 유리했다면 작년에 고삼 학생들, 그 코로나로 고생했었던 고삼 학생들이 올해 재수를 한다라고 얘기한다면은 올해 재수가 유리하다라고 하는 것은 음, 작년에 본인들이 경쟁했던 재수생들보다 유리한 이유가 뭐냐?
예. 음,
아, 더 많이 뽑는다.
음.
음, 음, 그죠.
이런 거죠.
그게 이제 가장 큰 결정적인 부분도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국어하고 수학이 선택형이잖아요.
네.
그리고 수학은 이제 어 가형 나형이 없어지고 통합에 에서 이제 또 점수가 나오는 거, 등급이 표점이 나오고 등급이 나오는 거고, 그렇게 될 경우 그 전에는 이과생들은 수학이 가형을 봤어야 했거든요.
음.
네.
십삼만 구천 정도였단 말이에요.
음흠.
그럼 요번에는 뭐 한 사십만이 넘는 데서 어, 통합적으로 점수가 산출되니까, 그리고 이제는 수원수투하고 내가 선택한 과목 미적분 딱 어, 이렇게 해서 어, 자기가 필요한 과목만, 그러니까 수학이 좀 어떻게 보면 재수학생은 줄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자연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유리하겠죠.
예.
근데 원래 재수생 학생들이 그 공부할 시간이 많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수학을 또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리고 재수학원들 보면 대부분 다 수학의 비중을 두고.
음.
그러니까 원래 수학이 좀 유리해요, 얘들이. 근데 양이 좀 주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더
그죠.
음.
음, 선택을 해서 전략적으로 좀 접근할 수 있으니까.
에, 유리할 수 있죠. 그렇죠. 바로 요거는 어, 하위권, 그 다음에 어, 중상위권 학생들에게 상당히 유리하겠죠.
예.
그러니까 다른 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하위권과 중상위권 학생들에게 좀 희망적인 얘기죠.
음.
그러니까 범위가 줄어들면 아무래도 좀 이렇게 해야 될 건 많고 했던 학생들이 예, 조금 도전을 할 때 좀 유리한 면이 좀 있겠죠.
음. 음.
그러니까 모든 학생들이 뭐 다 일률적으로 다 이게 뭐 유리하다 불리하다 따질 수는 없지만, 아, 중위권 학생들의 경우에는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상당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국어는
그거는 뭐 답이 없어요. <laughs> 뭐 혜림쌤한테 배우세요.
이게 진짜 답이.
그러면 그 상위권 학생들이었던 지금 이번에 고삼이었던 친구들이 만약에 재수를 결정을 한다면 상당히 유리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언어와 매체를 선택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되잖아요.
예. 음.
예.
그러면은 화법과 작문에서 혹시 모를 실수로 틀릴 만한 문제들을 원천적으로 제거를 하고 내가 자신 있었던 문법 문제가 주 점수대를 이루는 선택 과목으로 들어가면은 자연스럽게 그 내가 받을 수 있는 성적은 올라가게 될 거고 공부할 수 있었 공, 그 문법 개념은 미리 완비가 되어 있다면 올해 국어에 대해서는 그냥 문학 비문학 위주로 공부를 하게 될 수 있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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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택과 집중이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음.
그러면 자연스럽게 국어 성적이 원래 좀 좋았고 자신감이 있었던 친구들한테는 작년보다 오히려 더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환경이 지금 만들어졌죠. 또 선택 과목에서의 점수 산출 방법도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부분도 있고요.
음. 음. 자, 그래서 뭐 이런 요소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또 약대가 만들어졌으니까,
그렇죠?
음.
예, 아무래도 그것 때문에 그 재수 선택한 학생들이 상당수가 있을 거예요.
있을 것 같아요. 학부
예.
아닐 거예요.
모집하면서 이제 그런.
약대 전문가가 또 이 한마디 이, 이 와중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글쎄 예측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올해 아무래도 결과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
음.
아무래도 약대가 어.
그렇죠. 예.
인원이 또 들어왔으니까 자연계열에 대한 아무래도 지원하는 내용들이 이 폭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인, 예. 음.
정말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음.
어.
특히나 인문계 상, 최상위권 학생들 중에서 그, 예, 약대를 위해서 한번, 예,
분명히 이, 한번 도전은 있을 것
도전하는
재수를 하면서
같아요.
네.
한번 도전하는 학생들이 있죠.
음. 있을 것
가능성의 여, 여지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약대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있을 것 같아요. 있, 있는데 확실히 있을 것 같긴 한데 탐구가 이제 선택을 이제 여덟 개를 쫙 펼쳐서 해야 되니까.
아, 성공 가능성이 있나요?
근데 아무래도 약대는 이제, 이제 <laughs>
지하, 지구과학 하겠죠, 지구과학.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
어려운 내용입니다.
스타일이 그래.
너무 어려.
대표님 스타일이 그래. 아, 그건 잘 모르겠고요. 뭐 내가 열심히 살면 모르겠는데 뭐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자, 재수를 하면 어디서 할 거냐?
네.
독학에서 할 거냐? 기숙에서 할 거냐? 그죠?
개인의 성향이에요.
아니면 어, 그때 그거도 저는 분명히 영향을 미친다고 봐요.
개인의 성향. 그리고 저, 예. 개인 성향 그리고 부모님의 경제적 지원 정도 이런 거 다 따져봐야 되겠죠.
예.
일단은
워낙에 지금 독학이 많이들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거 독학이 잘못되면 독이 될 수 있어요.
아, 기, 아, 기숙이, 기숙이. 아, 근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말씀을 못 드리겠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사교육비에 대해서, 어, 사교육비에 대해서 그 세 가지, 세 가지는 좀 우리가 분명히 손을 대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가 뭐냐면은, 아, 영유아 영어. 예, 영유아 영어.
영유아 영어.
몇백만 원이에요.
영어 유치원.
예, 몇백만 원. 이거는 좀 너무 과하다. 누군가의 한 달 그, 급여예요.
음,
예, 이건 좀 너무 과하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예체능, 실기.
음,
예, 그럼 못 가요. 몇백만 원이야, 이거. 예, 그래서 저 아는 사람도 되게 힘들게 그런 부분들 진행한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돈 많이 들어가는 게 뭐냐면은, 뭐 고삼 학생들 마지막에 뭐 수가 과외하는 거 있지만은 대표적으로, 어, 기숙학원.
음.
음.
이거 뭐 거의 이제 이백오십, 삼백인데 애 밥 먹는 거 하고 진행하고 하는 거 보면 정확히 얘기하면은 연간 최소 삼천에서 사천만 원이 들어가는 일이죠.
자는 거 먹고 자는 거. 음. 그죠?
네, 사천만 원 정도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은 그냥 깔끔하게 개인의 경제적인 조건에 따라서 정하셔야지, 여기에 모든 것이 더 유리하다 불리하다를 뭐 저희가 말할 수 있는 범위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예, 근데 성향에 따라서 기숙을 가야 되는 애들도 있고.
음.
근데 돈이 없으면 뭐 어쩔 수 없잖아요.
그죠?
예, 독학 가야죠 뭐.
음.
독학이 뭐야? 혼자서, 혼자서 공부해.
음.
응? 혼자서 저 공립도서관 가서 공부해야 되는 애들도 있는 거고. 그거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 일반론적으로 학습적 형태의 자기주도성이 확보되어 있지 않은 학생들이 기숙이 유리하죠.
음. 음. 그죠.
예, 그런 학생들은 생활 속에서의 어떤 통제력이 만들어지니까 그래서 사실 기숙을 보내는 거거든요. 근데 독학은 자기주도적인 형태의 자기관리가 없으면 어려워요.
경, 네. 음.
네.
보통 없죠.
<laughs> 보통 없어요.
<laughs> 보통 없어.
제가 해봐서 알잖아요.
아, 이거 속상해요. 보통 없어.
독학 재수학원을 운영해봐서 알잖아요.
보통 없어.
그러니까 그렇게 어, 관리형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들 아침에 그 똑같이 여덟 시까지 와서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와서 이렇게 하는데 그거 말고는 통제를 안 하거든요.
정말. 음. 음.
어느 정도 이제 뭐 저기 하는데 자기가 스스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정말 없어요. 그렇게 정말 독하게 정말 공부하는 애들이. 예, 또 주변에 또 그러다 보면 저 뭐 환경적으로 그러니까 학원 나가서 또 유혹되는 부분들도 많이 있고 여러 가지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 그런 부분을 다 극복하고 본인이 정말 재수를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경제적인 어떤 부분이 어, 엮여 된다면은 그건 개인적인 사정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마인드적인 부분
음.
네.
이런 부분들은 정말 어, 정말 하늘이 주신 요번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요번 이십이 학년도에 재수한 학생들은.
코로나에 대한 보상이죠.
예. 근데 이거를 놓치지
음.
학교, 어, 학교 못 가고 좀 저기 고생했던 것에 대한 보상이다.
마시라는 얘기예요. 예.
이렇게 생각하고 하면 돼요.
예, 예. 굉장히 좋은 기회, 기회거든요. 분명한 기회. 근데 이제 N수생은, 여기서 말하는 N수생이 거의 반수생 말하는 거잖아요. 대학을 다니면서, 한 학기 정도 다니면서, 어, 다시 진행하는데, 야, 이거는 제가 딱히 어떻게 좀 얘기하기가 좀 그래요.
N수생 같은 경우는 아마 올해 N수생 같은 경우 변수가 뭐냐면은 대학 수업이 온라인으로 진행된다는 게 변수예요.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본인의 여지에 따라서는 학교 고 줌으로 <laughs> 듣고 공부를 할 수 있긴 있어요, 애들이.
어, 음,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개인의 의지잖아요. 예, 우리가 이제 개인의 의지고, 이번에 이제 장학금도 지급한 우리 그 친구 얘기도 들어보면 이제 개인의 의지, 뭐 이런 어떤 부분들에
음,
목표 설정과 같은 것들이죠.
대한 예, 노력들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이런 제도 변화 속에서의 치러지는 입시에서의 재수는 온전하게 하는 게 좋아요. 그게 훨씬 성공 가능성이 높죠. 근데 보통 N수생 같은 경우는 지금 적을 두고 있는 학교가 좀 아깝잖아요.
음,
아까운 상황, 놓기 아까운 상황에서는 학교를 다녀야 되는데, 제가 N수생들한테는 다른 거는 드릴 수가 없고 우리가 이제 보통 F를 받잖아요. 대학에 적을 두고 F를 받는데, 에, 그러면 안 돼요.
음.
인생이 우울해져요. 그러니까 최근에는 F를 받아서 이게 회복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N수생 학생들은 일단은 나는 아, 유월 달까지는 대학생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학점 관리를 하셔야 돼요.
음.
그런 것이 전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사는데 일 학기 때까지는 대학교 일 학년으로서 열심히 살고 남은 기간 동안 나는 다시 한번 공부해 보겠다. 이런 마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N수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여지도 두면 안 돼요. 그냥 대학생이에요. 열심히 살아. 그런 다음에 기말고사가 다 끝난 다음에 판단하는 거예요. 이런 태도를 가져야지 N수생도 성공할 수 있어요.
음.
요걸 꼭 말씀드릴게요. 근데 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중간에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이것도 성공하기 어렵고 또 사실상 그것도 놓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렇게 이렇게 제가 지금 미리 던졌잖아요. 아, 줌이니까 뭐 이러면 이러지 마시고 열심히 대학교 일 학년에서 삶을 살아가고 그런 다음에 어, 입시를 준비하든 아니면 깔끔하게 깔끔하게 아, 그냥 재수를 하든 결정을 하든 둘 중에 하나를 하시는 것이 오히려 성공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음. 음, 그쵸? 음. 혜림쌤 애들 재수하면서 국어 공부 이렇게 좀 해라. 도움이 된 팁?
어, 일단은 그 하루빨리 언매를 할 건지 화법과 작문을 선택을 할 건지 좀 선택을 하시는
결정해야 되는구나, 걔들.
그쵸?
게
어.
음,
좋을 것 같고, 왜냐면은 공부의 양이 차원이 달라지잖아요.
그렇구나. 네.
언어 매체를 선택을 한 친구들은 이미 문법에 자신이 있어서 괜찮다라고 하는 상위권 학생들도 있을 것이고, 혹은 그동안 문법 공부에 시간을 너무 많이 뺏겼다, 이 시간을 아주 소중하게 뭐 비문학 구조하는 데 쓰겠다, 혹은 뭐
음.
음,
탐구나 수학 공부하는 데 쓰겠다는 친구들은 과감하게 화법과 작문 선택하셔서 그 부분에서의 선택과 집중을 통한 고득점을 노리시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독서와 문학에서 두 문제씩 늘어났다라는 점, 시간
음,
음.
분배에 대한 연습을 조금 더 열심히 좀 꾸준히 해주셔야 된다라는 점이 좀 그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네요.
음. 분당에 계신 분은 혜림쌤한테 오면 될 것 같은데 고삼 담당입니다.
네.
그쵸?
네.
예,
네.
분당에서 재수하신 분은 꼭 이렇게 임혜림 선생님 찾아오세요. 우리 동피디님 한마디 좀 좋은 거 팁 있으면 좀 해주세요.
N수생한테요?
재수생, N수생 다.
<laughs> N수생보다는 아무래도 재수생이 당연히 이건 성공
예,
음.
확률이 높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좀 약대 그 모집 인원 때문에 아무래도 기회를 보고 많이 노리는 학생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선택 과목을 선택 수능이잖아요.
음.
그래서 선택 과목에 대한 걸 빨리 선택을 해서 전략을 잡고 들어가면 좀 더 탐구 과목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진행 좀 유리한 면이 유리한 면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저, 저도 있는데, 저도 한마디.
알겠습니다. 어, 예, 하세요, 하세요.
예.
예.
재수하는 학생들이 고삼 때하고 내신 반영 비율이 달라요. 그러니까 재수하는 학생들은 고삼 때 내신이 굉장히 많이 퍼센트를 차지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신 관리를 하다 보니까 수능 준비가 부족했을 거예요. 그런데 올해는 고삼 내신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음.
비율적으로는 비율도 폐지됐지만 실질적으로 상대평가로 평가하는 과목이 두세 과목밖에 없어요.
음흠. 음.
그러니까 현역 이번 고삼 학생들도 아마, 어, 굉장히 수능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확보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재수생 여러분들 본인들 생각만큼 아, 고삼 때 자기 내신 때문에 수능 준비 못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 고삼들도 경쟁자가 될 수 있잖아요. 삼십만 명 가까운 경쟁자들인데, 어, 본인들 고삼 때하고 어, 학습 방법이 좀 다르게 있으니까 그거 유념해 주시고 수능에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은 생각이에요. 예. 고삼 학생들은 내 맞는 시험 제도예요. 이게 처음으로 이제 예, 완성형 수능이에요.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은 지금 그 현 재수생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예, 나의 전형이 아닌 전형으로 이제 시험을 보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더 노력을 해야지 성공 가능성이 많이 높아질 요소가 있겠죠. 그리고 긴장하라고 제가 드리는 말씀인데 고삼 탄력의 법칙과 재수생 저하의 법칙이 있어요.
음.
이게 뭐냐면요. 고삼은 탄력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붙어요. 수능 때 이상하게 더 나와 점수가.
맞습니다.
근데 재수생 저하의 법칙이 있어요. 재수생은 모의고사 때 잘 나오다가 이상하게 현장에 가면은 떨어지는 요소가
말이
음,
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요, 요런 추세가 좀 꺾이는 그런 내용이 있지만 사실상 아주 오래전부터 나오던 이야기예요. 그래서 항시, 아, 긴장감을 놓치지 말고 기회가 조금 넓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노력을 하면은 더 얻을 수 있는 요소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삼월달 지금 이 방송 나오는 삼월 이 처음서부터 아주 다부진 마음을 갖고 좀 공부했으면 좋겠고요. 재수생들이 만약에 이 방송을 듣는다면 저는 꼭 이 말을 하고 싶어요. 부모님들은 아마 차마 그런 말은 하지 않을 거고 또 그런 말을 한다 하더라도 가슴속에 와닿진 않을 수 있어요.
이 세상이 움직여가는 경제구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본, 즉 돈이에요. 그리고 그 돈을 얻기 위해서 누군가는 노동을 하는 것이고 또 누군가는 아, 그 노동에 축적된 자산을 가지고 돈을 벌겠죠. 자, 어쨌든 부모님이 노동을 하시건 아니면은 부모님의 자산으로 공부를 하든 그거는 바로 우리 사회의 누군가의 노동의 대가를 공부하는 거예요. 일 년 동안 유예를 받은 거예요. 이 세상에 나아가서 돈을 벌고 노동을 해야 될 당신의 삶을 일 년 동안 유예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에 걸맞는 책임감 있는 자세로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해주길 바랍니다.
음. 아, 아우, 좋은 말씀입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